그 주님이 우리의 길이다 그럴 때 그거는 단순히 구원받는 길만이 아니라 내가 걸어가는 삶의 길이죠. 그죠? 이거를 놓쳤단 말이에요. 교회가 이걸 놓친 거예요. 구세주 되심을 인정을 했는데 내 인생의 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. 우린 연약하다고 그냥 인정하고 우리는 그냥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걸 인정을 해버린 거예요. 그래서 그리스도가 걸어갔던 길을 안 걷는 거예요. 구원은 받고 싶은데 그 길은 가고 싶지 않은 거예요. 이걸 잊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주님이 이 땅에서 보이셨던 모든 삶은요, 내가 걸어가는 길이에요. 광야에서 40일간 시험 받은 거는 주님만 받으라고 하신 것 아니에요. 우리도 동일하게 이 시험을 겪는 거예요. 모양은 다르게 나타나요. 그러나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를 주님 앞에 정직하게 이 문제를 통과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 문제 때문에 걸려 넘어지게 된다고요. 그러니까 이 먹고 사는 이 돈 문제에 대해서 주님을 의뢰하면서 이 문제를 극복해내지 않으면 이 문제는 나에게 독으로 다가온단 말이에요. 온전하게 나를 만들 수가 없어요. 사실 이 문제는 굉장히 두려운 문제예요. 저는 사실 이 문제 굉장히 많이 연단을 받았어요. 그러니까 이번에 이스라엘에서 한국에 들어와서 딱 한국에 남으려니까 또 두렵더라고요.
받았는데도 또 상황이 되니까.
네, 또 두렵더라고요. 아, 이러다가 내가 굶어 죽어버리면 어떡하지? <laughs> 근데 저는 많은 연단을 받아 오다 보니까 그래, 주님이 나 먹여 살리더라. <laughs> 그 많은 경험이 있었거든요. 완전히 끝난 것 같은 상황에도 주님이 거기서 나를 부르시더라고요. 피할 길을 주시더라고요. 전 그런 것들을 경험했었기 때문에 그냥 주님을 신뢰하고 결정할 수가 있었어요. 근데 이 문제를 극복을 해야 된단 말이죠. 이 테스트에서 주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셔야 된단 말이에요.